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삼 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같이 읽죠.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조선일 목사님 나오셔서 내게 맡기신 달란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좌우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예.
오늘 내게 맡기신 달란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옥에서 유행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지옥에서 유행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아, 지옥에 안 가보셔가지고 모르시겠죠? 예, 무슨 말이 유행하느냐? 어, 껄이라는 말입니다. 껄. 예, 예수 잘 믿을 걸, 돈만 쫓고 살지 말 걸, 미워하지 말 걸, 전도할 때 믿을 걸, 이렇게 껄껄 된다는 거예요. 이들은 역시나 지옥에서도 이처럼 계속해서 이제 불평만 늘어놓고 있, 있다는 것입니다. 뭐뭐 할 걸, 할 걸. 그런데 여러분, 기회라는 것은 항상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러기에 우리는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잘 살려야 합니다. 기회가 있을 때. 특히 시간에 대해서는 더 우리가 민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인생의 아이러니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를 언제 깨닫게 되느냐면 시간이 다 지나고 난 후에야 비로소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현재를 살면서 지금 이 순간이 어느 때인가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기회를 살리는 삶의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매일 오고 가는 이 하루하루 일상 가운데 내가 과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내 삶에 정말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서 거기에 집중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는 때늦은 후회로 남을 수밖에 없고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도 그저 허무함만 남긴 채 빈손지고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금의 이 순간이, 우리가 살아가는, 살고 있는 지금의 이 순간이 어느 때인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사복음서 중 유일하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만 이 세 가지 비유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차례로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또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마지막 재림의 때 심판에 관한 세 가지 비유로서 종말을 예비하는 자의 자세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열처녀 비유는 마지막 때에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라. 열처녀 가운데 등불 기름을 준비하였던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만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듯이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늘 깨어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다음이 달란트 비유인데, 이 비유는 열 처녀 비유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어떻게 잘 살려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맡은 종, 착하고 충성된 종, 그에 반해 한 달란트 맡은 악하고 이 게으른 종의 서로의 상반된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 지금 이 살아가는 이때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을 은사와, 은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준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양과 염소의 비유인데, 이는 한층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하신 이 말씀대로, 즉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계셨을 때 늘 가난하고 소외된 자를 돌보셨듯이 우리 또한 마땅히 그와 같은 삶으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맞이해야 한다라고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십오 장의 이 세 가지 비유를 정리하자면 점점 더 점층적으로 이 의미를 더해가고 있는데, 먼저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늘 깨어있어야 하고, 더 나아가서 받은 바 은사를 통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늘 힘써야 하고, 또한 매일 주와 같은 삶을 살기를 힘씀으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맞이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제가 앞서 지옥에 관한 예화를 통해서도 언급했듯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때, 이 기회를 잘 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나중에 아무리 후회해봐야 소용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가버린 세월을 돌이키려 해도 결코 돌이킬 수 없듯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재능과 삶의 모든 기회들을 잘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혜로운 삶이 무엇입니까? 지혜로운 삶이란 지금 당장의 순간만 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결말이 어떻게 될 것임을 깨달아, 우리 인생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임을 깨달아 그에 맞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주인이 타국에 갈 때 각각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나갔다가 또 이내 다시 돌아오듯이 부활 승천하신 우리 주님께서도 곧 우리 가운데 오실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 찬양하지 않습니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막 이렇게 뜨겁게 찬양하고 부르짖곤 하는데, 글쎄요 여러분, 만일 내가 주님을 맞이함이 마치 한 달란트 맡은 종과 같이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은 오셨는데 내 모습이 한 달란트 맡은 종과 같은 모습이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이 아니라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평가받는다면, 정작 주인이 떠나 있을 때 주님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살다가 주님 오실 그날에 있는 그대로 한 달란트만 그대로 내어드린다면 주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한편으로 우리는 이 한 달란트 맡은 종의 잘못을 우리 신앙생활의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이 한 달란트 맡은 종의 잘못이 무엇이냐? 그것을 우리 신앙생활의 타산지석으로 삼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한 달란트 맡은 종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종, 종은 누구를 위해 존재합니까? 주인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죠. 근데 이 종은 주인과는 무관한, 주인과는 전혀 무관한 그저 자기 자신의 인생을 산 것입니다. 다른 두 종들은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장사하며 주인의 기쁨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였는데, 즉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며 그 삶을 충성을 다했는데, 이 종은 사명에는 아무런 관심 없는 삶으로 일관했다는 것이죠. 자기 자신의 삶을 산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한 달란트 맡은 종의 잘못은 자기에게 맡긴 달란트를 전혀 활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몇 달란트를 맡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받은 달란트를 어떻게 활용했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인데, 이 종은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전혀 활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 있는 한 달란트조차도 빼앗겨 버리고 맙니다. 결국 사용하지 않으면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잘못은 주인을 두려운 사람으로 오해했다는 것입니다. 주인을 두려운 사람으로 오해했어요. 그는 좋은 주인에 대해서 오히려 말하기를 굳은 사람, 심지도 않고 거두는 사람, 해치지 않고 모으는 사람, 마치 불로소득자와 같은 그런 주인에 대한 잘못된 오해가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종된 자로서 주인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런 차원에서 생각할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사실 이 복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입니다. 복음과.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 있다면 바로 복음 전파의 사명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처럼 가서 제자 삼으라는 이 지상명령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받은 바 달란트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귀한 이 복음을 우리가 받은 사람들인데 누군가는 그 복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삶이 변화되고 자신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많은 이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갑절의 달란트를 드린 것처럼 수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자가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고 자기가 받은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소중하고 복된 것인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이 복음 전파의 사명도 까마득히 잊고서 그저 땅속에 묻어버렸던 이 어리석은 종처럼, 악하고 게으른 종처럼 복음이 그 삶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고 그로 인해 한 영혼도 열매 맺지 못하는 무익한 삶을 사는 삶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있는 반면에 악하고 게으른 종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다섯 달란트 맡은 자와 같은 그런 사람도 있고, 또 받은 바 복음을 내 이웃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갑절의 열매를 맺는 두 달란트 맡은 사람들도 많은데, 한편으로 한 달란트 맡은 종처럼 내가 정말 이 귀한 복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 얼마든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남과 비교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익한 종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한 달, 한 달란트라도 사실 여러분 얼마나 이게 큰 건지 모릅니다. 일 데나, 일 데나리온이 보통의 노동자 하루 품삯인데 한 달란트는 무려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육천 데나리온. 노동자 이십 년 품삯에 맞먹는 큰 돈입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이 한 달란트는 대략 십억에 가까운 돈이다 라고 환산할 수 있습니다. 그렇듯이 여러분, 복음은 우리에게 얼마나 사실 놀랍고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여러분 절대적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복음을 우리가 귀한 줄도 모르고 그냥 파묻어 버린다면, 애써 복음의 능력을 외면한 채 복음과는 아무런 관련 없는 삶으로 일관하다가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만난다면 그때 우리는 과연 무슨 면목으로 여러분 주님을 맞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 놓고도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불리기를 우리가 바랄 수 있을까요? 복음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놓고서. 특별히 지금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주님께서 나 같은 무익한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 얼마나 큰 대가를 지불하셨는지, 또 차마 말 못할 수치와 고난을 참으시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 십자가의 고난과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묵상하면서도 정작 복음에 대한 아무런 감동과 감격이 없다면, 내 삶이 복음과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간다면, 수년이 지나도 아무런 복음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믿는다고 우리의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정작 복음이 내 삶에 아무런 영향력과 변화를 나타내지 못한 채 그저 땅속에 묻은 달란트처럼 썩고만 있다면 그 삶을 과연 주님께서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봄이 되어서 봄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만발하고 있습니다. 자연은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대로 꽃이 만발하고 열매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듯이 자연은 언제나 그렇듯이 우리가 심은 씨앗에 몇 배, 몇십 배의 열매를 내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이 심겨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복음을 받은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그 복음으로 인해 내 삶이 아름답게 피어나고 풍성하게 결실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복음이 들어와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고 있는 그대로 묻혀서 썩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과연 내 삶에 복음이 들어와 얼마나 나를 변화시키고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 베드로와 같은 주의 제자들도 우리와 동일한 복음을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처럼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들어가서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열매를 맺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이들에게는 복음이 들어가도 아무런 변화도 아무런 결실도 일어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어진 우리 삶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달란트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남길 수 있는 가장 귀한 달란트, 큰 달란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한 생명, 한 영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비유 그대로 문자적으로 어떤 큰 돈을 남기겠습니까? 달란트 그대로? 아니면 어떤 세상의 명예나 자랑, 권세를 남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은 세상 마지막 날에 다 사라져 버릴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결코 주님께 드릴 것이 못 됩니다. 주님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말씀하시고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올 때 무엇보다 가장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이 설교를 하니까 아이고 목사님 또 카카오톡 전도하고 또 사공일공 프로젝트 하니까 또 저 설교 하나보다라고 이렇게 눈치채신 분도 계실 텐데, 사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기회가 되는 일들입니다. 주님께 드릴 갑절의 달란트를 드리는 아주 중요한 기회의 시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그저 예수 믿고 복받아 여러분 혼자만 잘되고 혼자만 구원받아 천국에 가십시오라고 그냥 내버려 둘까요? 그러면 마냥 편하고 여러분 좋을 것 같습니까? 왜 이런 행사들을 만들어서 사람 귀찮게 한다냐 하면서 불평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까 설교 처음에 했던 얘기처럼 여러분, 지옥은 껄껄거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 아, 때늦은 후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죽어갈 때 그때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되어서 아무런 열매도 없어서 아이고 나 이래가지고 어떻게 주님 만날까 걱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 열심히 동참하시고 주의 일이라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다른 어떤 일보다 우선순위로 여기시고 주의 복음 증거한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장사해 보셨습니까? 장사해 본 사람들은 어, 다 압니다. 사실 장사할 때 걱정이 됩니다. 내가 준비한 물건들이 잘 팔릴 것인가? 한 개도 안 팔리면 어떡하지? 은근히 부담도 됩니다. 그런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어, 장사를 하는 것을 보면 이 물건들이 하나씩 팔릴 때마다 그것이 주는 기쁨이 쏠쏠치 않기 때문입니다. 장사가 잘 되면 이게 피곤한지도 모르는 거예요. 밥 안 먹어도 배부른, 장사가 잘 되면. 물건을 잘 팔리면 얼마나 여러분 기쁜지 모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담스럽더라도 일단 여러분 복음을 들고 한번 나가보십시오. 복음을 한번 전해보십시오. 전도해 보십시오. 자신이 없으면 기도부터 하십시오. 계속 그 영혼을 생각하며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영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그 복음을 전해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요, 복음의 능력이요, 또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전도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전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정말 마음 먹고 내가 꼭 한 명이라도 반드시 또 기필코 꼭 전도하겠노라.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꼭 한 명이라도 정말 반드시 주께로 인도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이번 모든 진행되는 전도회 또 모든 행사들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름받을 수 있도록 오늘 내게 주어진 시간들을 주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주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게 맡기신 달란트를 통하여서 주의 복음 들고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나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 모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됩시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됩시다. 예. 원래는 이제 충격요법을 주려고 옆 사람 바라보면서 이 악하고 무익한 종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충격받으실까봐 <laughs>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가끔씩 어 뭐 사무용품 사러도 가고 뭐 필요한 것이 있으면 사려고 중앙동에 이렇게 나갑니다. 하루는 중앙동에 나가가지고 거리를 걷는데 어떤 분이 열심히 전도지를 가지고 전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 나온 것도 아니에요. 막 어떤 띠를 두르고 막 단체로 나온 것도 아니에요. 와, 혼자 정말 열심히 전도하시는구나 하면서 딱 가까이 봤더니 누구였을까요? 신천지. 지금 이렇게 은혜를 깨는 <laughs> 네, 우리 교회 정혜자 권사님. 예. 그것도 한 번이 아니에요. 예. 그것도 한 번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 번. 그래서 가서 권사님께 인사드리고, 예. 얼마나 정말 반갑고 또 모습이 얼마나 또 귀했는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어, 매년 뭐 전도 행사하면 늘상 하시던 분들만 하고 또 동참하시는 분들만 하고 또 대개 또 악하고 무익한 종들은 참여도 하지 않고 <laughs> 착하고 충성된 종들만 늘 열심히 하는데, 분명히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지 않으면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있는 것조차도 뺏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는 자들에게, 참여하는 자들에게, 일하는 자들에게, 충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겁내지 마시고 주의 복음 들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세상 가운데 주의 복음 증거하는, 그래서 갑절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할